유체정역학 부분에서의 기존의 기출 문제들 중에 보면 어, 이거 반도체에 관련된 분야입니다. 그러니까 와이퍼의 광식각을 할 때 요 위에다가 감광액, 뭐 보통 photoresist라는데 photoresist를 분무를 해서 어, 광식각을 해서 patterning을 합니다. patterning을 하게 되는데 이 뿌려주는 감광액이 어, 뭐 어떤 액체 상태로 뿌려지기 때문에 표면에 형성되는 다양한 패턴들과 관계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보면은 광식각 공정에서 웨이퍼의 노즐로 감광액을 분무하여 패턴을 형성하게 될 때 이때 영향을 주는 유체학, 유체역학적 특성, 유체정역학적 특성이 뭐냐 이렇게 물어볼 수가 있습니다. 이게 기존에 나왔던 문제와 유사한 문제인데요. 어, 여기 보면은 일단 그 모세관 현상이라는 게 존재할 수 있죠. 앞에서 봤던 내용이죠. 모세관 현상. 그리고 표면 장력. 왜 그러냐면은 patterning 형성됐을 때 이 패턴과 패턴 사이에 액체가 존재하면 이렇게 어, 모세관 현상으로 위로 올라가는 경우도 있고, 또 표면 장력으로 인해서 옆에 패턴을 잡아당기게 됩니다. 그렇게 되면은 어, 이 패턴이 표면 장력에 의해서 끌려감에 따라서 어, collapse, 붕괴가 일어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어, 얘의 어떤 성능에 영향을 줄 수 있다. 그래서 실제 제조할 때 그런 이런 과정에서 불량이 날 수 있는 상황입니다. 그래서 어, 이런 부분을 좀 알고 계셔야 되겠다. 광식각 과정에서 적어도 계면 어, 표면 장력과 모세관 현상, 이 두 가지 현상에 영향을 미친다. 이렇게 알고 계셔야 될 거예요. 어, 웨이퍼의 패턴을 형성할 때 다양한 형태의 불량이 발생합니다. 다양한 형태로 발생하는데 이 유체역학적으로 어, 볼 때 관련된 내용들을 한번 어, 볼 필요가 있습니다. 불량을 낮추기 위해서 한 유체역학적 방법이 뭐냐? 웨이퍼의 표면 세정. 그러니까 웨이퍼의 표면 세정이라는 건 웨이퍼에 다른 물질이 묻어 있으면은 이 감광액과 상호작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웨이퍼 자체는 어떻게 보면 발수성, 소수성 물질이죠. 그 감광액도 소수성 물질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그 문제가 없지만 다른 수분이나 이런 문제가 있으면 문제가 발생할 수 있어요. 그리고 오염 물질이 있으면 그 부위에 감광액이 제대로 안 묻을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런 세정을 해야 되고, 수분 제거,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수분 제거는 반드시 해야 되는 게 이 감광액이 소수성입니다. 소수성. 그리고 그 이 와이퍼 자체도 소수성이에요. 하지만 수분이 있으면 이 둘 사이를 갈라놓게 있죠. 그런 문제가 있어서 수분을 제거해야 된다. 그 웨이퍼 프라임이라 있어서 이 표면 자체가 친수성 표면을 소수성으로 바꾸는 어, 역할을 한다. 보통 그 이 감광액이라 불려지는 photoresist가 아, 소수성 물질이기 때문에 그 보통 기름이라고 보면 되죠. 유기용제이기 때문에 소수성입니다. 그래서 표면을 어, 친수성이 아닌 소수성 형태로 바꾸어주는 것이 필요하다. 그렇게 해서 이런 것들을 불량을 낮출 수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